삼십 초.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일 회 오투플레 친목 대회, 어, 네, 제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쓰레기촌이고요. 어, 해설에, 해설이 아니죠. 그냥 중계에 배드신, 녹화에 허니나이트 님께서 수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 비트 아저씨네 팀 대 삼양라면 팀. 음, 비트 겐슈타인, 스쿨버스, 최종병기활, 대천사, 뜬현, 윤희 삼 팀이고, B팀은 철, 리니, 미키, 삼촌, 양키모띠, 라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각자 지정을 해서 경기를 했고요.
계속 덤비시지.
지금 시작됐죠? 지금, 음, 지금 공격하는 레드팀이 순조롭게 별로 저항 없이 잘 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우리 그 개꼬맹이님이 최종 병기 활인데 과연 비, 둠피스트를 얼만큼 유익하게 되는지. 음, 형제 지정 게임으로 안 왔어? 어, 관중 음, 먼저 궁 썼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laughs> 아, 네. 지금 블루팀 한번 공을 빨리 채움으로써 방어에 성공을 했고요. 우선 여기서 봤을 때 팀 전력은 거의 비슷합니다. 과연 이제 우리 딜러들이 얼마나 익숙하게, 심지어 지금 전반은 상대방을 지정을 해줘서 한 경기이기 때문에 얼만큼 숙련도 있게 경기가 될 수 있을지가 큰 관심사입니다. 일단 비키가 잘렸죠? 대천사도 잘렸습니다. 상대 지금 트레랑 맥크리가 방금 이제 튀어나왔고요. 그래도 블루팀이 어, 촘촘하게 지금 잘 방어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레드팀에서는 기회를 잡지를 못하고 있죠. 아직까지는. 음, 둠피스트 궁 쓰고 누웠어요. 지금 원시 분노, 아, 자, 재웠고요. 아, 네, 블루팀 잘 막았는데 레드팀이 아무래도 거점이 가깝다 보니까 좀 더 유리하게 일 거점을 상당히 빠른 시간에 먹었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지금 음, 레드팀의 띵현이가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혼자 불타고 있는데 우선은 우리 메르시, 양키모티 메르시가 음, 과연 저 궁을 어떻게 잘 살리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음, 방어의 기세를 잡을 수 있을지. 아, 지금 궁, 궁 쓰고, 어우, 셔틀버스. 정정할게, 우리 스쿨버스 궁 아주 날카롭게 잘 들어왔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지금 뭐 비비고는 있는데 그다지 많이 잘 비비고 있지는 못해요. 지금 레드팀 인원수가 좀 아직까지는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것 좀더 무난하게 통과를 했습니다. 이제 이번 경기에 어떻게 보면 승부처가 될 이제 제삼 거점을 들어왔는데요. 지금 시간이 사 분여 가까이 남아서 아직까지는 지금 블루팀이 얼만큼 많이
엄호해주세요.
승부를 봐야 할지 그 부분도 한번 지켜볼 관점이고요. 어우, 비트님의 라인 궁이 아까부터 계속 잘 먹히고 있어요. 지금 전반적으로 레드팀에서는 예, 지금 불이 다 많은 절반의 인원이 불이 타고 있는데 지금 블루팀은 아직까지는 지금 궁만 들고 아직 적절하게 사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딱히 지금 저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거의 마지막 거점 코너를 돌아서 궁이 지금 들어왔는데 네, 대천사궁 위에서 자리는 잘 잡았는데 크게 효과를 보지 못했고요. 어, 지금 블루팀이 그래도 궁 한번 사용을 해서 잘 방어를 했습니다. 지금 메르시 잘렸고요. 대신에 라인 잘렸고 인기가 대천사님을 처리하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지금 블루팀이 네, 지금 마지막 코너 거점에서 되게 상당히 잘 막았어요.
당신의 악마가
잘 막고 화물도 지금 뒤로 밀리고 있죠. 메이 방벽도 적절하게 깔아줌으로써 음, 궁 쓰고 뽕 맞았는데 어깨 방벽까지 씌워서 접근을 했는데 너무 지금 전진 포지로 있고요. 트레이서 빵 아나가 블루팀이 잘렸습니다. 지금 레드팀이 다시 한 번 더 유리해진 상황이고요. 아, 궁 쓰고 어, 거의 거점 거의 다 왔는데 지금 트레이서가 뒤에서 네, 상당히 영리하게 잘 비비고 있습니다. 메르시가 커버당하고 여기서 일 라운드가 마무리 되었습니다.